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삽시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삽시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막 기도로 깨어있을 때는 뭐 다 되는 것 같아요. 그죠? 늘 그냥 이 은혜로 끝까지 갈 것 같은데 어느 날 보면 그 뜨거운 은혜가 뜨거운 열정이 식어서 자꾸 모든 또 세상의 찌꺼기들이 자꾸 들어와서 나를 분노하게 하고 하나님 은혜 그 안에 온전히 거하지 못하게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오늘 사도행전 13장을 우리 읽으면서 이 말씀대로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43절 말씀대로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도록 우리를 지켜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하라 주실 것이요.
아멘.
그래서 두드리라 이럴 거예요. 우리는 뭘 구해요? 내 세상 것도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그 은혜 속에 뭐예요? 영혼이 잘 되는 은혜가 포함하면 범사도 잘 되고 강건한 은혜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거하도록 날마다 기도하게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어디에서 은혜가 떨어지고 있는지, 내가 어디에서 은혜를 도적질 당하고 있는지 날마다 우리는 이거를 점검할 수 있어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기가 쉬운 것 같지만 그 말씀이 우리를 사로잡고 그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고 그 말씀이 우리를 지배하게 날마다 말씀으로 우리를 통치해달라고 기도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성경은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잖아요. 아멘. 은혜를 받는다는 게 뭐예요? 예수님과 밀착돼요. 그래서 성령이 뭐라고 해요? 내가 너와 더불어 먹고 너는 나와 더불어 살리라. 우리가 성령님과 온전히 하나 되는 게 예수님과 하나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묵상하는, 오늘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 예배의 목적이 오직 주님께 영광이거든요. 그 영광이 하나님의 기뻐 흠향하시는 예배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예배를 통해서 예수를 만나고 예수님과 하나 되어 돌아가는 이 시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44절에 보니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였다 그랬어요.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사명을 주시잖아요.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라. 그러시면서 뭐라 그래요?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든 자가 치료되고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릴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한 주 동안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얼마나 누리고 살았는지 한번 점검해 보십시다. 내가 예수 이름으로 구할 때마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얼마나 응답의 축복이 몇 프로가 됐는지. 내가 출발할 때, 오늘도 우리가 새 한 주를 살아낼 은혜를 받고 출발하는 거잖아요. 이 출발선에서 내가 얼마나 성령님을 의지하고 있는지, 얼마나 말씀을 쫓아 살려고 거룩한 몸부림을 치고 있는지, 우리는 날마다 나를 점검해서 그 말씀에 나를 묶어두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말씀에 나를 묶을 수 있어요.
말씀이 나를 묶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잖아요. 우리 예수님이 부활 후 첫 번째 우리에게 오셔서 뭐라 그래요? 평강하라. 우리에게 주신 게 첫 번째 주신 은혜가 평강이에요. 내가 평강을 못 누리는 거는 어떻게 해요? 어딘가 모르게 또 마귀가 우리의 영혼을 도적질하고 믿음을 도적질하고 우리의 기쁨과 평안의 마음을 도적질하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그 어디서 내가 도적질 당하고 있는지 날마다 우리는 말씀에 비춰서 우리 또 점검하고 또 새롭게 되기를 힘쓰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를 묶어두기 힘쓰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19절을 보니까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우리는 맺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반드시 열매가 맺게 돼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갈라디아서 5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신약성서니까 여러분 알겠죠? 고린도 후서, 에베소서, 빌립보, 골로새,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신약성서입니다. 308면. 자, 우리 19절부터 22절까지 한번 읽을게요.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시작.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20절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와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 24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저와 여러분들은 육체와 함께 우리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랬어요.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십자가에 철저히 못 박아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아까 19절부터 읽은 것 보니까 육체의 일이 어떤 건가 자세히 가르쳐주고 계세요. 음행하는 것, 더러운 것, 호색한 것, 우상숭배하는 것, 원수 맺는 것, 주술하는 것, 분쟁하는 것, 시기하는 것, 분내는 것, 당짓는 것, 분열하는 것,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과는 절대 상관없는 거다. 하나님의 축복의 유업은 절대 이런 것을 행하는 자들하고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고 성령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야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성령의 열매, 사랑의 열매, 희락의 열매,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열매를 맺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내가 지금 이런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가 점검하는 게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그리고 그게 바로 영적 싸움이에요. 오늘 보니까 45절 한번 보세요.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했다. 그건 뭐예요? 하나님과 원수된 거잖아요. 우리 아까 갈라디아서 5장에서 읽었던 것처럼 시기 내고 분내는 건 뭐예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그리스도 안에서 산다면서도 우리 안에 시기가 얼마나 많이 찾아오는지 몰라요. 아무것도 아닌 것에 분냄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그래서 날마다 그럴 때마다 내가 나를 자꾸 쳐서 복종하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 이 영적 싸움에서 내가 승리의 깃발을 꽂을 수 있도록 야훼 니시 하나님 담대함으로 승리의 영으로 나를 지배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승리의 영으로 날마다 이 악한 영과 싸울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승리의 영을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기도 없는 그리스도인은 가짜예요. 왜 하나님이 쉬지 말고 기도해라 그랬는가 하니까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과 연결이 되더라고요. 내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때 내 영이 점점 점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서 벗어나서라 어떻게 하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어떻게든 하나님의 법대로 살려고 거룩한 몸부림을 치게 되더라고요. 그러나 바쁘다고 핑계대고 기도를 안 하는 만큼, 기도 쉬는 만큼 세상의 영이 내가 들어와. 기도 쉬는 만큼 내 마음이 굳어져. 기도 쉬는 만큼 뭐라고 자꾸 판단하고 분별하고 정죄하고 악한 영에게 내가 자꾸 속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우린 끊임없이 하나님의 영으로 지배를 받아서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해지는 은혜 가운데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하는 것을 반박하고 비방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비방받을 일이 아닌 거예요. 반박하는 게 아니에요. 그 말씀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 그 말씀대로 내가 변화되도록, 내가 거룩한 말씀 안에서 수술되도록 나를 이끌어달라고 기도를 해야지 말씀을 반박하는 어리석은 죄를 범하지 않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겨자씨만한 믿음이 뭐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내가 그걸 붙들고 살아내는 거예요. 나는 너무 부족한데, 너무 힘이 없고 연약한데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내가 조금이라도 부딪힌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너 기뻐해라. 어느 순간 이 말씀이 내게 들어오면 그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작정하고 기쁨의 영이신 성령님을 의지해서 기쁨의 영으로 나를 가르쳐 주시고 지도해 주시고 이끌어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그게 영적으로 싸워서 이겨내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자꾸 시기가 분냄이 자꾸 찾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엮어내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단단히 세워가지 못하도록 자꾸 사단이 방해하는 것을 여러분 깨닫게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46절 말씀처럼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했다 그랬어요.
기쁜우리교회 성도 여러분, 말씀 앞에서 담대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디에서든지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능이 없어도 돼요. 내가 무슨 지식으로 하겠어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하는 거지. 하나님의 은혜로 담대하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우리에게 전하는 그 음성을 듣고 영생을 얻게 합당한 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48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었다 그랬어요. 말씀이 믿어지면 우리는 영생을 받기로 작정된 자라는 거예요. 아무리 말씀을 듣고 예배를 아무리 많이 드리고 기도를 해도 믿어지지 않고 자꾸 말씀 밖을 떠나고 자꾸 그냥 멀어지는 것 같고 왠지 모르게 불평과 원망이 생기면 어떻게 해요? 자꾸 십자가 붙들어야 돼요. 하나님, 나도 영생을 받기로, 영생의 축복을 받기로 작정된 자가 아닙니까? 나에게 말씀이 들려지게 해주시고 그 말씀이 믿어지게 해주시고 그 말씀이 나에게 권세가 되어서 말씀대로 사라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게 우리 아닐까요? 우리 날마다 말씀으로 내 영이 수술받게 우리 기도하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가고 이끌어갈 것을 믿습니다. 우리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했다는 거예요. 근데 앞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미 너희들에게 먼저 택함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너는 내 백성이다. 내가 너희들과 함께 네 민족과 함께하리라 약속한 그 백성들을 하나님 말씀에 먼저 먹어야 되는데 말씀을 못 받아 먹는 거예요. 말씀을 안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말씀을 어디로 가? 이방인에게로 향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 믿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철저하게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았으면 글쎄요, 잘못하면 여기까지 안 왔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느 목사님이 그랬더라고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경륜 안에 있는 거다. 이스라엘 백성이 선민으로 택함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불순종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고 멀어진 것은 하나님의 경륜이었다는 거예요. 왜? 능치 못함이 없는 하나님이셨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와 함께 해줄게, 내가 너를 축복해줄게, 내가 너를 들어줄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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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진 건 뭐예요? 온 인류를 구원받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누구든지, 많이 배운 사람이든 적게 배운 사람이든 새카만 사람이든 노란 사람이든 하얀 사람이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 얻는 축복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래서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아까 찬양했잖아요. 내가 지금 사는 건 주님의 크신 은혜라. 예수를 믿게 된 것은 더욱 크신 은혜라. 아멘? 하나님은 끊임없이 내가 답답해서 정말로 내가 지금 제대로 살고 있는가? 지금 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가? 답답할 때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와서 우리의 답답함을 시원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다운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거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성령의 깨달음으로 성령을 의지해서 믿음을 키워나가고 믿음을 열매를 맺어야지 성령님 없는 믿음은 없더라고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자꾸 불신앙이 찾아와. 그래서 우리가 여의도에서 신앙생활할 때 원로 조용기 목사님 성령 충만, 성령님을 인정하십시오. 성령님을 환영하십시오. 성령님을 의지하십시오. 여러분, 이게 교과서예요. 성령님을 떠나 있는 우리는 순간 교만하게 되고 자꾸 내 잣대로 말씀을 읽게 되고 내 잣대로 상황을 분별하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철저히 순복하고 순종하는 자를 이끌어 가셔요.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것이 믿음의 방향이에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것이 믿음의 방향이라는 거 잊지 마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예수 이름으로 행하는 우리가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2016년 우리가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2주 남았어요. 2주 남았나? 3주 남았나? 3주? 5주까지 있나요? 이번 주가? 4주죠? 그럼 이번에 2주, 이번이 2주, 그러니까 이제 2주째니까 2주 남았네요. 2주 동안 우리 철저히 2015년을 마무리하고 2016년 오직 예수님으로 출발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직 예수님으로 출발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 선생님을 통해서 이방인에게 복음이 들어간 것처럼 우리를 통해서 믿지 않는 이 성사동, 주교동, 원당시, 대한민국이 복음화되는데 우리가 1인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꿈을 꾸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복음은 점점 점점 누룩처럼 번지는 거예요. 나만 앉아서 예배하는 게 아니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증거함으로, 여러분, 제가 요새 목사님들 많이 그러잖아요. 요새는 뭐 빈대떡 복음을 전해도 안 되고 뭐 팝콘을 해도 안 되고 안 된다는 말을 많이 해요. 그런데 어디선간 돼요. 아멘? 제가 어제도 밤에 이제 묵상하면서 집에서 혼자 이제 TV를 틀어놓고 계속 앉아서 영으로 기도하고 있는데, 제가 하나님, 이렇게 우리가 몇 달씩 이렇게 3개월도 전도하고 2달도 전도하고 한 달도 전도하고 계속 전도했는데, 하나님 지금 2015년 이제 몇 주 안 남았는데 열매가 없어요. 우리끼리만 맨날 박수치고 찬양하고 아버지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근데 성령님 어떤 마음을 주시냐면, 하나님은 지금 일하고 계시다.
아멘? 왜냐하면 저를 한번 돌아보게 됐어요. 저도 중학교 때부터 친구들이 아버지 아버지 하면 저는 엄마를 부르는데 꼭 내 친구 하나가 아버지를 부르더라고요. 얘 너는 엄마가 없니? 너네 엄마 돌아가셨니? 그랬어요. 점심시간에. 그랬더니 아니? 얘는 뭔 소리야? 그래서 근데 왜 너는 맨날 무슨 일만 생기면 아버지 아버지 그러냐? 우리처럼 엄마를 안 부르냐? 그랬더니 나는 예수를 믿는다는 거예요. 자기는 예수를 믿어서 자기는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는 거라는 거예요. 저 그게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러면서 광자야 너도 예수 믿어. 예수 믿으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얼마나 편안한지 몰라. 어떤 어려움이 와도 아버지만 부르면 아버지가 다 해준다는. 그런데 제가 걔가 조금 이상하게 들렸어요. 아니 얘는 멀쩡한 애가 왜? 어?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면 그렇게 된다니까. 사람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증거할 때 핍박받는 거 당연하다니까. 왜? 모르니까. 그래서 저는 막 걔를 막 눈을 켰어요. 그리고 아래로 막 훑으면 얘 좀 또라이구나. 얘 좀 약간 이상하구나. 그리고 그 후부터 걔랑 안 친했어요. 일부러. 왜? 뭔가 좀 애가 좀 이상하게 약간 2% 모자라 보였거든. 내 눈에는. 진짜 걔가 정상이고 내가 모자란 건데 걔가 모자라 보여서 걔랑 안 놀았어요. 그런데 가는 곳곳마다 이상하게 저를 전도하는 사람이 많았어요. 광자야 예수 믿어. 응? 예수 믿어야 돼. 제가 결혼하고 사는 집에서도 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 세댁 예수 믿어 예수 믿어. 그러면 제가 얼마나 싫어했는지 몰라요. 왜 꼭 나를 이런 데만 보니까. 근데 그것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으면 열매를 맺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썩는 기간이 있잖아요. 싹이 나오는 기간이 있잖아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아. 눈에 안 보여. 손에 안 잡혀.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거 믿으십시다. 일은 하나님이 하는 거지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했어요? 바울 선생님께서 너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는 증거해 놓으면 누가 걷어요? 하나님이 거두시는 거예요. 저도 어느 순간 예수를 믿어볼까? 한번 교회 다녀볼까? 그게 오늘 저가 됐잖아요. 그때 저를 전도했던 사람들이 오늘의 정광자가 될 거 꿈에나 꿨습니까? 저 구파발 그 권사님이 우리 여의도순복음교회 권사예요. 그 권사님이 제가 예수에 미쳐서 신학교 다니는 걸 알고 교회에서 한번 봤어요. 1층 그 로비 그 저기 11조 붙어 있는 데서 봤는데 내가 먼저 알아보고 권사님 하고 인사하니까 제가 금식성에서 찬양하는 것도 보시고 이제 멀리서 보신 거예요. 그러면서 저보고 그래요. 내 손을 잡으며 세상에 난 새댁이 이렇게 될 줄 꿈도 못 꿨대요. 응? 예수 믿으라고 그러면 아유 예 이러고 뺀질거리던 그 새댁이 이렇게 예수에 미쳐서 강대상에서 찬양을 하고 신학교까지 가고 내가 신학교 다닌다 그랬더니 세상에 나 꿈도 못 꿨대요. 왜냐면 너무 내가 거부를 하고 너무 그냥 멀쩡하게 그냥 아는 척 이러고 다녀서 저 사람은 구원의 계획이 없나 보다 솔직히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요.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어떻게 해요? 오늘 기쁜우리교회 만들어내잖아요. 하나님의 계획은 여러분, 오늘 내가 조금 부족하다고, 오늘 내가 조금 하나님의 뜻에 내가 좀 누구 보기에 멀쩡하지 못하다고, 누구 앞에 내가 당당하게 나 이거야 스펙을 내놓을 수 없다고 낙심하지 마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만들고 있거든요. 우리를 수술하고 있거든요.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아름답게 싹이 나서 열매 맺게 하실 거거든요. 그 은혜를 꼭 가슴에 품고 누리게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은 그냥 확 펴져서 보이는 게 아니에요. 이 꽃도 보세요. 점점 점점 씨가 자라서 뿌리가 깊이 내리고 잎이 자라서 어느 순간, 저는 이걸 보면서 얼마나 웃기냐면 이게 오래되면 파란 잎으로 변하더라고. 이게 지금 이렇게, 그죠? 이봐, 이게 빨간 게 지금 파란 걸로 변하고 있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이 하나님의 이 창조 역사는 신거먹칙한 거예요. 지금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 김동주 장로님, 우리 정재한 안집사, 우리 정유섭 전사, 우리 이경자 규진이를 하나님이 어떻게 만들어낼지 아냐고. 지훈이 찬이 지금 어리다고 어떻게 하나님이 양육해낼지 아냐고요. 우린 끊임없이 십자가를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에서 말씀에 나를 묶어서 하나님이 나를 날마다 수술하고 날마다 새롭게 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며 점점 점점 하나님의 뜻대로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열매 맺게 드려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이 예배를 통해 우리를 수술하고 있는 거예요. 정광자는 말을 개떡같이 정말로 너무 부족해서 아무렇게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 말씀 한 어느 말씀에 나를 날성검으로 나를 수술해내고 찝어내고, 아까 우리 전사님 기도했던 것처럼 그래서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먹어요. 그래, 저건 나를 향한 말씀이야. 내가 저렇게 말씀대로 살아야 돼. 내가 말씀에 나를 묶어야 돼. 내가 말씀에 묶여야 돼요. 그래서 그 말씀을 끊임없이 묵상하고 그 말씀이 그대로 될 것을 믿고 선포하고 그 말씀을 향하여 입술에 넣어서 마음에 넣어서 생각에 넣어서 감정에 넣어서 이성에 넣어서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도록 자꾸 기도하고 부르짖고, 그럴 때 하나님은 내 믿은 대로 될지어다 우리를 세워주실 걸 믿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내가 열매 없다고, 오늘 내가 누구에게 보여줄 거 없다고 우리 낙심하지 마십시다. 저도 그랬어요. 저도 여의도에서 전도사 지 11년째 되니까, 아, 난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여기까지 갑니다. 내 인생은. 나는 이제 여기까지 쓰고, 그러면 내가 이제 나이 60 넘고 65세 되고 그러면 나 찬양사역 너무 늙으면 찬양사역이 힘들잖아. 창피하잖아. 어디 가서 찬양하기가. 그지? 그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될 수 있으면 좀 이렇게 늙는 거 좀 이렇게 절제시켜 주시고 천천히 해주시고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어요, 제가. 그리고 내 뼈마디 골수가 하나, 제가 어제도 집에 가면서 우리 정집사한테, 여보 내가 앞에 가볼 테니까 나 다리 벌어져서 팔자다리 걸음 걷나 좀 봐줘. <laughs> 내가 <laughs> 왜냐면 제가 어저께 시장 갔다 오는데 어느 분이 그렇게 나이도 안 들어 보이는데 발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걷는데 너무 보기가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나이 먹으면 저럴 수도 있겠다 싶어서 제가 저 남편 여보 따라가 이렇게, 아이고 똑바로 뭐라더라? 붙었다 그러던가? <laughs> 잘 걷는다고. 그러니까 자꾸 신경을 쓰게 돼. 어떻게든 하나님 앞에 더 최선을 다해서 영광 돌리고 싶고, 아멘? 우리 내 서 있는 이 모습까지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고, 아멘? 내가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고 싶고, 이 강단에 설 때도 어떻게 하면 우리 기쁜우리교회 성도들 말씀을 찰밥처럼 잘 비벼서 먹일까 근심하게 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교회만 왔다 가면 다시 소망을 얻게 되고, 교회 와서 예배만 한번 드리고 나면 그래, 내가 믿음으로 살아낼 거야. 하나님은 내 편이야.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셔. 이게 막 믿어져서 또 으쌰으쌰하고 가게 하고 싶고. 근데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형편껏 찾아가서 직접 만나주시고 여러분을 이렇게 세우실 걸 믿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보여줄 거 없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기쁜우리교회 저도 낙심 안 하잖아요. 어떤 때 저도 사람이라 제가 특히 여의도 가면 몇 명 와요? 출석성도 몇 명이고 물으면 할렐루야, 그건 묻는 게 예의가 아니야 <laughs> 이러고 내가 그래요. 그런 건 왜 물어? 하나님이 계셔야지. 왜 그거 전도사님의 그 숫자를 셀라 그래? 나 숫자 안 세. 내가 그랬는데 숫자, 때로는 사람들이 숫자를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려고 그래. 아니에요. 진짜 저는 여기 와서 깨닫는 게 뭐냐면, 정광자 네가 진짜 예배자냐. 진짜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고 다니엘과 같이 다 몰라줘도 내가 거룩한 예루살렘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의 문을 열고 때를 따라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 입기를 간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쁜우리교회가 세워지기를 간구하고 기쁜우리교회 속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녀가 되기를 위해서 간구하고, 그것이 내 사명이더라고요. 내가 뭐 여기서 뭐 떴다가 내 자랑을 위해서는 목회하는 건 아니에요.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목회하는 것이 우리 뜻이잖아요. 아멘? 그러면 어떻게 해요? 숫자 보지 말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진정한 예배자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진짜 예배자가 될 때 한 사람이 오면 그 예배자를 보고 또 본을 삼아서 또 성장해 가는 거예요. 비방할 것이 없고 염려할 것이 없고 하나님이 근심할 것이 없는 성령으로 똘똘 뭉쳐서 성령님과 밀착되어 말씀에 묶여 사는 저 여러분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거예요. 은혜 가운데 거하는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은혜, 여러분 감사하잖아요. 어느 집사 나 아무것도 없어도 주님이 있고 나 아무것도 할 수 없으나 주님은 다 하시네. 아멘. 이 찬송 다음에 한번 할게요. 나 아무것도 없어도 뭐가 있어요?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것 없지만 주님이 계시잖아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식자고 무능하고 연약하지만 주님은 나를 통해서 다 하시는 분이잖아요. 아멘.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나를 통해서 모든 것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의의 길로 끝까지 은혜 속에서 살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은혜 안에서 떠나지 않도록, 은혜 밖으로 넘어지지 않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이 마지막 때가 될수록 은혜 누리기가 너무, 은혜를 끝까지 지키기가 너무 힘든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유혹이 너무 많고 분류할 일이 너무 많고 판단하고 정죄할 일들이 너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 다 십자가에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말씀만 붙들고 그분 한 분으로 다시 출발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은혜가 우리를 천국까지 이끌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만족할 수 있는 은혜 달라고, 하나님 한 분으로 내가 살아낼 수 있게 해달라고, 다른 것 때문에 내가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 은혜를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여 삼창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성령님, 오늘도 성령께서 오셔서.